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가워요. 오랜만에 찾아옵니다. 독일 생활 소식 알려드리는 사투리 여왕입니다.
사투리 여왕!
제가 오랜만에 찾아왔죠. 제가 요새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
자주 못 찾아와서 죄송합니다.
집에서 밥 먹고 나서 지금 찍는 거예요. 이게 수산시장 갔다 온 거 아닙니다. 오늘 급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독일에서 치즈 리콜 사건이 일어났네요. 이런 게 사실 좀 간간이 있습니다. 리콜 사태가 뭐 독일이라고 없겠습니까? 한국 분들이 치즈를 많이 드시기 때문에 빨리 말씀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또 영상을 찍어봅니다.
대상 제품은 프랑스 브리치즈 세 가지 종류입니다. 리스테린이라는 박테리아가 검출되었다고 하네요. Original Französischer Brie, Rote Trüffel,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Le Brie, Chaîne d'Argent, Französischer Brie jeden Tag 이렇게 세 가지 종류입니다. 이 브랜드의 모든 제품이 리콜이 아니고 유통기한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, 십이월 십이일, 십이월 십오일에 해당되는 제품만 그렇습니다. 납품이 된 슈퍼는 알디 주트, 알디 노르트, 노르트, 리들, 메트로, 테굿, 뷴팅, 벨라, 레알 이렇습니다. 그 중에서도 알디와 리들에 제일 많이 납품이 되었습니다. 사신 곳에 반품을 하면 영수증 없이도 바로 환불이 되겠습니다.
네, 요 세 가지 요렇게 생긴 치즈 많이 아시죠? 그래서 저도 지금 냉장고에서 꺼내가지고 보니까 어, 요런 치즈가 있어요. 요 제품은 아니지만 요런 거, 그런 식으로 생긴 거. 요 메이커는 아닙니다. 요렇게 삼각형으로 생겼고 핸드폰 길이 정도 되는 그런 거예요.
근데 그런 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?
아, 그거 먹으면 아까 기사에 보니까 구토, 두통, 설사 이런 게 생기고, 그 독일어로는 innere Blutung. 그 오케이 구글, Was ist innere Blutung?
innere Bluting이 뭔데?
Auf der Website U K nicht sichtbar, spricht man von einer inneren Blutung.
어우, 시끄러. 뭐라 해서?
Ist der Ursprung der Blutung von außen nicht sichtbar, spricht man von einer inneren Blutung.
몸 안에서 일어나는 출혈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?
내부 출혈.
Auf Koreanisch würdest du 내부 출혈 sagen.
내부 출혈이래.
어, 그래, 내부 출혈.
어, 하여튼 그거 더 무서운 거죠. 출혈이 된지도 모르고 그런 게 응고되고 그럴 수도 있잖아.
그렇지.
그 리스테리엔이라는 박테리아가 그렇게 만든대.
음.
근데 그게 고온 살균을 하면 없어지는데 저온 살균을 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 그렇대.
프랑스 치즈계의 여왕이라고 할 수 있는 브리치즈. 이 치즈는 젖소의 우유를 살균하지 않고 바로 사용하고 있는 전통적인 방식을 아직도 고수하고 있습니다.
특히나 어린아이들 그리고 임산부한테 굉장히 그 치명적이라고 하니까 더욱더 조심하시고, 프랑스 치즈를 한국 분들이 많이 드시니까 제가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었어요. <laughs> 나는 방송 찍고, 우리 지금 밥 먹고 나서 어, 지금 식기세척기에 그릇 넣고 있다가 지금 찍는 거라 가지고 조금 소음이 있습니다.
유튜버는 유튜브 찍고 남편은 유튜브 찍으라고 설거지 식기세척기 해놓고.
아, 유튜버 남편의 흔한 저녁 시간. 급하게 알려드리느라고 이렇게 막 찍어봅니다. 여러분 그러면 어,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또 식자재도 똑띠하게 사드시고요. 그러면 건강하게 잘 계시고 다음에 그러면 또 만나요. 같이 인사해줘야지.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하세요.
다음 시간에 제가 브리 치즈하고 까망베르 치즈 또 해드릴게요.